할렐루야. 치료말씀 TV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 교회에서 26년이 넘도록 예수님의 이름과 성령의 역사로 일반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귀신 축사, 우울증 치유, 공황장애 치유, 조현병 치유, 불면증 치유, 각종 암을 포함한 육체 불치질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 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의 삶의 문제 치유, 부부 문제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치유 목회하는 강요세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예수님의 이름과 성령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을 치유하고 은사와 능력을 받아 치유 사역자로 치유 목회자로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귀신 축사, 내적 치유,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2025년 12월 2일 화요일부터는 밤 19시 30분부터 무료 성령치유 집회를 진행할 것입니다. 특별히 상태가 중한 분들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저술한 90여 가지의 저서 중에 신유은사와 고질병 순간치유 책을 설명하며 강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5장 26절에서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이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한 여호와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불치병을 가지고 고통당하는 것을 매우 안타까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크리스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고질병을 가지고 고생하는 크리스천을 통해서 일할 수 없기 때문에 치유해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고질병을 순간적으로 치유받으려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어떤 불치병을 가지고 있더라도 하나님께 나오면 치유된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서도 불치병을 세상 의술로만 해결하려는 불신앙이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서 30년 동안 고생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만병의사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고질병을 치유하십니다. 고질병을 치유받으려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질병으로 고생하는 환자가 치유받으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사역자를 통해서 치유하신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제가 26년 동안 질병을 순간적으로 치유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불치병 환자들을 치유하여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인도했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면서 저를 통하여 치유의 권능을 <clears throat> 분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불치병을 순간적으로 치유받은 분들 <clears throat> 믿음은 하나같이 순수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 사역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치유하신다는 걸 믿고 말씀 듣고 스스로 기도하고 안수받은 분들은 12가지 불치병, 고질병도 모두 순간적으로 치유가 되었습니다. 단 치유되는 일에 시간은 걸렸습니다. 어떤 분은 6개월을 투여하고 집중하고 다니니까 완치가 되었고, 어떤 분은 10개월을 다니니까 불치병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골치병을 고쳐주라는 믿음과 의지가 있으니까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난 용의의 문제가 단번에 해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시간은 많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환자의 전인격을 장악하시는 시간입니다. 문제는 자신의 고질병을 사역자가 치유한다는 것을 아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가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하면서 분별하고 따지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사역하는 저도 너무 힘이 듭니다. 차라리 오지 말기를 바라면서 사역할 때도 있어요. 이런 환자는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기본이 되지 않은 분들이기 때문에 믿음의 자세부터 고쳐야 됩니다. 어떻게 고치는가? 하나님께서 이 강요셉 목사를 통해 직접 치유하신다는 믿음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강요셉 목사가 치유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강요셉 목사를 통해서 치유하신다는 믿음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절대로 제가 불치병을 치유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치유하십니다. 저의 순수한 마음으로 불치병 환자를 섬긴다는 믿음으로 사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불치병을 저를 통하여 치유해 주시라고 보냈으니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떤 목회자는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목회자가 있습니다. 강요셉 목사는 자신보다 목사 안수를 늦게 받았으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서 가서 말씀도 안수받지 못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분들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치유해받지 못합니다. 불치병을 순간적으로 치유받으려면 어린아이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저보다도 목사 안수를 일찍 받은 분들도 하나님이 저 강요셉 목사를 통해 나를 고친다는 믿음으로 와서 안수를 받고 기도해야 고쳐진다는 얘기예요. 그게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인간적인 요소가 결부가 되어 있으면 그건 아직까지 아담의 이 모든 것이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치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낫고자 하는 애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질병을 삶의 일부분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병을 받아들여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갈 짐으로 그냥 받아들인 사람들, 자신의 병은 고침받을 수 없다고 포기해버린 사람들, 이제까지 모든 걸 다 후회해보았는데 이제 되겠는가 하고 회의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 의사의 무의식적인 암수에 걸려있는 사람들, 조급한 마음과 치료사에 대한 무지로 성령사에 대해 거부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에게 치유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낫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나의 질병을 치유하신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예수께서도 마가복음 10장 51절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냐 하셨고, 요한복음 5장 1, 8절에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하시면서 병자에게서 낫고자 하는 강한 열망이 있을 때 즉각적인 응답이 언제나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문둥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 보고 엎드려 구하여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 받으라 하신대 문둥병이 곧 떠나더라. 누가복음 5장 12, 13절. 하나님이 치유를 원하신다는 걸 알고 마음을 열고 오시면 불치병 다 고칩니다. 왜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까? 실제로 병자 쪽에서는 첫째, 질병이 오래되면 그냥 그대로 용납하고 안주해버리려고 합니다. 방 안에 있는 가구처럼 늘상 있는 것으로 죽여버립니다. 특히 우울증, 분노, 열등과 같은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둘째, 도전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해가지고 이거 시간, 물질 손해보지 않느냐, 그 두려움도 있어요. 셋째, 자기 증오 때문에 스스로 벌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질병은 그 자체가 많은 주의를 안으로 쏠게 하기 때문에 대개 자기중심적 성향을 갖고 조장합니다. 이러한 내적 성향은 자기 연민을 유도하여 치유를 받는데 더 큰 장애물이 되고 더 큰 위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병에 걸렸을 때 시편 102편 1, 7절과 또 그 기자가 치유됐을 때 시편 103편 1, 5절 말씀을 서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2편에서는 나라는 말이 무려 19번씩 나올 정도로 자기가 중심이 되는 반면에 시편 103편에서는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서 찬양과 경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치유를 받고 싶은 강력한 마음은 병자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 즉 친척, 친구, 심지어는 고용한 사람에게도 요구가 됩니다. 특히 가족들이 아주 중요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 하나가 되었을 때 치유가 잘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많은 분들이 자기 가족이나 자녀들이 불치병이 가지고 있으면 막 그 부모가 안달이 나가지고 어떻게든 해결해 주려고 그러는데요. 그거 안 됩니다. 아픈 사람이 애걸 복고를 치유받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면 절대 치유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에게 그 본인이 치유받고자 하는 의지가 있지 않으면 안 되니까 본인이 의지를 발휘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저는 조금 심한 말로 내버려 두세요. 고통받다가 힘들면 찾겠지요. 찾을 때 하나님은 고쳐주십니다. 성경 잘 보세요. 하나님은 찾을 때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가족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받겠다는 생각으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성령으로 하나가 된 것이기 때문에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 26절에 보면 중풍자 한 사람을 침상체로 메고 예수님께로 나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계시는 곳에 몰려들기 때문에 예수께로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들어갈 곳을 찾았어요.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체로 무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께로 달아내렸습니다. 예수님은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질병은 가족들이나 주위 사람들의 믿음으로 인해 고쳐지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신으로 사역을 하면서 체험한 바로는 가족이 하나가 되었을 때 불치의 질병들이 순간적으로 치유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가족의 성령으로 하나가 되었고 성령으로 충만한 뜻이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환자가 낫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면 안 돼요. 아무리 주변에서 해주려고 해도 환자가 거부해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환자가 낫고자 하는 의지를 발휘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질병이란 우리의 어떤 기능을 마비시키거나 우리의 의지적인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그래서 생각이나 감정, 의지가 제 기능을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질병에서 낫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병자들은 자신의 생각, 기억력, 의지가 약화됩니다. 정신병자도 마찬가지예요. 우울증, 공황장애, 조현병 환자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 가족들이나 주위 사람들의 믿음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근데 본인이 버티면 안 돼요. 주변 사람들의 믿음으로 해가지고 너 그러면 고쳐진다고 알고 따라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버티고 있으면 안 돼요. 여기 나오는 중병자는 주위에 좋은 사람들을 친구로 두는 자로 보입니다. 이들의 열심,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큽니까? 곧 낫게 하고자 하는 그들의 믿음이 중병자를 구원했어요. 중병 이 얘기하니까 나를 들것으로 가서 예수님 만나게 해달라 그러니까 데리고 와가지고 고쳐졌다는 얘기예요. 실제 우리가 병자를 위한 기도를 하지만은 치유가 늦어진다든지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경우는 우리 가운데 치유에 대한 갈망이 부족하거나 인내를 가지고 대가를 지불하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치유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병의 여인을 두고 예수께서 칭찬하신 것은 바로 응답이 될 때까지 모든 인간적인 자존심을 버리고 예수님 은혜 받기를 기다렸다는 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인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여기 목사님들도 오시고 다 오시는데 치유 사역자도 의지에 인내력이 있어야 되고 환자도 인내력이 있어야 고쳐진다. 인내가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까지? 고쳐질 때까지. 어떤 사람은 2시간씩 기도를 해줘야 되니까 이 인내 못합니다. 왜 인내 없으면 안 돼요. 예수 이름을 또 이해 안 고쳐져요. 이렇게 해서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장악해야죠. 그래서 막 마태복음 7장 2절 여자야 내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라 그러고 즉시 병이 나섰잖아요. 의지 가지고 딱 났을 때까지 하나님께 예수님께 매달리니까 그 믿음을 보고 고쳐주셨다는 얘기예요. 자, 성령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신우사역 하다가 보면 환자들이 안수 한번 받아 나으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질병의 발생은 영혼 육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병이 육체로 나타났다면 이미 상당한 기간이 흘렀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른 만큼 치유가 되는 시간도 길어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치유는 성령께서 전인격을 사로잡을 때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영의 사람으로 변해야, 하나님과 똑같은 성령의 사람으로 변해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질병이 치유가 되면 성령으로 장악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해야 돼. 그래서 우리 충만하게 올라금태에 집중기도를 2시간 이상 사는 거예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고쳐지니까 성령이 자신을 장악할 때까지 한 곳에서 인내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한 번 받아서 능력이 사람한테 막 의지해가지고 고치려고 이리저리 돌아다니지 말고 내가 할 나라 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됩니다. 인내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기다리지 못하고 능력이 있다는 사역자를 찾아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안수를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발휘해야 할 것은 자신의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곳저곳 안수받을 때 더 나쁜 것이 침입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더 나쁠 수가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약하기 때문에 귀신이 잘 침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질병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절대로 순간 치유되는 경우는 극소수예요. 그만큼 할 나라가 됐기 때문에 순간 치유되는 거예요. 현장에서 즉각 치유되는 분들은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해서 성령으로 집에 장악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성령으로 장악되어 순간적으로 치유될 수 있는 영적인 수준이 되었기 때문에 치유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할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환자는 순간 치유받는 유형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여유를 가지고 자신이 말씀과 성령으로 변화되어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의지가 중요합니다. 그렇게 신적인 세계를 알아야 돼요. 영적인 세계를. 그래서 카리스마로 영적 세계를 지배하는 법 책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신의 세계를 보고 하나 되어 신답게 산다는 책을 읽어보세요. 그래서 신적인 세계를 알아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 체험받은 질병을 치유될 수 있는 영적인 수준이 되었을 때 치유가 됩니다. 모두 다 성령 주권에 충만해가지고 불치병 다 치유받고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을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